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제이 스미스입니다. 오늘은 짜자잔! 스미스소니언에서 나온 여섯 개 제품 세트입니다. 오늘 해볼 아이템은 자라나는 크리스탈과 곤충 서식지, 이 화석 캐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한번 뜯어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오, 우와, 진짜 많다. 일단 먼저 이 자라나는 크리스탈을 한번 해볼게요. 구성품은 크리스탈 컵, 고글, 스틱, 화강암과 붓, 화학 가루, 설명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여기다가 물을 채운 다음에 화강암을 넣고 한번 가루를 넣어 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끓는 물 육십팔 밀리리터를 담아봤는데요. 여기다가 이 화학 가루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종이컵에다가 요걸 한 요 정도는 비워놔야 돼요. 이건 나중에 또 쓸 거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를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슝슝슝슝슝슝슝 넣어가지고 다 넣어주세요. 다. 와, 스틱으로 잘 저어줍니다. 오, 노란색 상큼해 보이는 물이 됐어요. 이 가루가 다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돼요. 녹아라! 자, 이렇게 다 녹았고요. 이제 거의 다 식었는데 여기 통에다가 이 화강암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 녹인 물을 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쭉쭉쭉쭉 넣어볼게요. 화강암이 다 잠기고 있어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기포가 뽀글뽀글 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어, 종이컵에다가 남겨놨던 이 가루가 있잖아요. 이 남은 가루를 여기다가 살살살살 잘 뿌려줄게요. 어, 이게 그 크리스탈 그 씨가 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크리스탈이 쭉 자라나나 봐요. 화강암 위쪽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뿌려줍니다. 화강암 위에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잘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자, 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온도에 상관없이 손에 잘 닿지 않는 그런 장소에다가 잘 보관해서 크리스탈이 자라는 걸 관찰하면 될 것 같아요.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또는 뭐 한 칠 일 전후로 해서 변화가 나타난다고 하는데, 음, 마음에 드는 크기로 이렇게 크리스탈이 자라게 되면은 꺼내서 하루 동안 건조한 다음에 그렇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적당한 장소에다가 잘 놔둬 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엔 곤충 서식지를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본체, 뚜껑, 뚜껑 덮개, 본체 플러그 네 개, 그리고 이렇게 호스와 함께 벌레를 채집할 수 있는 벌레 채집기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조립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번엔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본체를 놓고 뚜껑을 딱 덮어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돌기가 있는데 요거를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줍니다. 딱 이렇게 넣어주고 본체 플러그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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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덮어주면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뭐 흙이랑 그리고 뭐 풀 같은 거, 또 나무 이런 것들을 넣고 지금 요것처럼 이렇게 꾸미는 건가 봐요. 여기 지금 벌레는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직접 짜잔, 이 곤충 채집기를 가지고 곤충을 채집해야 되는데 어떤 원리로 곤충을 채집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주사기처럼 생긴 이런 본체가 있고 이렇게 호스를 이렇게 끼울 수가 있는데 호스는 고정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 벌레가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딱 잡아놓고 핸들을 쫙 이렇게 순간적으로 빡 당겨가지고 벌레를 이렇게 안으로 샥 빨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로만 들으면 잘 모르니까 제가 한번 어, 실제 벌레는 지금 없고 벌레 비슷한 걸 한번 찾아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거는 저희 집 바닥에 이렇게 굴러다니던 먼지인데 벌레같이 생겼죠. 저도 벌레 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를 이제 벌레라고 생각하고 채집을 한번 해볼게요. 딱! 벌레를 발견했다! 그러면은 이렇게 호스로 딱 찍어준 다음에 여기 여기 이 핸들을 하나 둘 셋 하고 빡! 하고 당기면은 와, 이것 봐요. 어, 이 안으로 이렇게 벌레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호스를 뺀 다음에 톡톡톡톡 벌레를 다시 빼낼 수가 있겠죠. 저는 이렇게 하얀 솜으로 곤충 서식지를 꾸며봤는데요. 어, 뭔가 흙이 있을 때랑 또 다르게 눈이 내린 작은 마을을 보는 것 같죠? 이 안에다가, 어, 벌레 비슷한 것들을 이것저것 채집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레다 생각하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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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빡! 와, 이것 봐요. 우와, 한 번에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곤충 채집기 짱이네요. 자, 그럼 이걸 솜을 채운 곤충 채집기에다가 통통통통통통통통 이렇게 넣어줍니다. 곤충들을 채집해서 이렇게 서식지에 채워놓고 싶지 않으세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룡 화석캐기를 해볼게요. 짜자자잔, 화석캐기. 자, 구성품은 나무 망치와 나무 못, 그리고 이 모래 블럭이 있습니다. 오, 벽돌처럼 굉장히 단단한데요. 이걸 그러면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기 스미소니언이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이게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가지고 이 나무 못이랑 망치로 깨려면은 하루 종일 걸립니다. 근데 제가 어디서, 어, 뭔가 팁을 봤는데 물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셔가면서 하면, 어, 먼지도 좀 덜 튀기고 더 잘 깨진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찹찹찹찹찹찹찹찹 뿌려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잘 깨지도록. 아, 이 밑에 물에 젖을까봐 비닐을 살짝 깔아봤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 물을 사정없이 적셔줍니다. 차, 차, 이렇게 듬뿍 듬뿍 찹찹찹찹찹찹. 자, 그러면은 한번 못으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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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라. 오! 벌써 나왔다. 여기 공룡 화석이 보이시죠? 더 깨볼까요, 그럼? 우와! 여기 물을 좀 더 적시고. 우와! 엄청 크게 조각냈어요. 여기 봐, 여기 봐. 공룡 화석이 보인다. 이게 척추뼈인가 봐요. 여기도 지금 하얗게 돼 있는데 물을 살짝 적셔주면 좀 더 부드럽고 먼지가 덜 튀기게 톡톡톡톡톡. 아주! 오! 와, 잘 깨지니까 너무 재밌다. 빠세! 오, 많이 깨졌어요. 우와! 와, 이렇게도 한번 해볼까요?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대박! 공룡 뼈다귀가 나왔어! 와, 와, 이게 한번 부서지니까 계속 이렇게 나오고 있어. 우와! 다리뼈. 와, 완전 이것 봐. 진짜 대박이야. 어, 여기 뭔가 조금 더 있는데. 오, 턱뼈다, 턱뼈. 그러면 이제, 어, 모래블럭을 잘 정리를 해주고, 자, 그 다음 캐낸 이 공룡 화석을 물에 담가서 뽀득뽀득 깨끗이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붓으로 여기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살 흙이 붙어있는 곳을 문질문질문질 잘 닦아주고요. 짜자잔! 엄청 깨끗해졌죠? 자, 그럼 이걸 이제 한번 조립해 볼 텐데요. 여기 이렇게 척추를 먼저 끼워주고 갈비뼈랑 팔, 골반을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꼬리도 쇼 끼워주고 한쪽 다리도 이렇게. 우와, 턱이랑 얼굴을 먼저 끼워줄 텐데, 와, 진짜 멋있다. 이 턱을 여기 양쪽에다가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은 다음에 <laughs> 움직인다. 와와와와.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딱 끼워주기만 하면 짜자잔!
공룡 화석 완성! 자, 이렇게 자라는 크리스탈과 곤충 서식지 그리고 공룡 화석캐기까지 세 가지 아이템을 해봤는데요. 어, 너무너무 재밌었고 신기한 그런 체험이었어요. 다음번에는 또 어떤 아이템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지금까지 비제이 스미스였습니다. 안녕!